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췌장암 사기 생존 사 년차 암쏘왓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사월 사일이고요. 아, 열한 시입니다. 아, 오늘 엄청 또 중요한 날이죠. 오늘 대통령님, 어, 결정이 되는 또 결전의 날이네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사, 서울 중심가 집회 쪽, 광장 쪽은 모두 지금, 어, 지금 좀 차량 통제 같은 게 좀 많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최대한 그쪽으로는 제가 피해 가려고 하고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노선을. 지금 현재 저는 향남에서 용인 가는 거 탁송콜 잡고 출발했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
운행요금 사만 원이고요. 어제 하루 잘 쉬었고 집에서, 어, 영상 마무리 좀 하고 뭐 이렇게 편집하고 영상 올리고, 네, 그러고 좀 쉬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잠깐 나왔네. 오늘 또 금요일이다 보니까, 네, 간단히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날씨가 좋은데 또 일교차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제가 반팔에 잠바 요거 하나 걸치고 나왔는데 또 옳은 결정인지 모르겠네요. 네, 그래서 아무튼 네, 오늘도 또 보람찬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러면 안전운행해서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, 어, 저희 암쏘왓, 어, 대리운전 필요하실 때 전국 어디서나, 네, 일오삼삼 오칠이오, 네, 번호로 이용해 주시면은 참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현재 저희, 어, 대리 또는 탁송, 어, 관심 있으신 분 혹은 전 업체에서, 어, 제대로, 제대로 된 케어를 못 받고 계신 기사님들은, 네, 이번 참에 저희 사무실로 연락 한번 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이제 뭐 제가 탁송이랑 대리 일을 한 지 거의 이제 아직 한 달은 안 된 것 같은데 이 주차? 삼 주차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제가 뭐 이렇게 문의하거나 여쭤볼 일은 없는 것 같아요. 예, 이제 어느 정도 저는 좀 틀이 확립이 됐고 해서, 어, 저만의 스타일, 제 스타일대로 만들어서, 어, 뭐 사고 없이 안전하게 운행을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어, 한 저 정도? 아무리 뭐 어쨌든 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피부로 바로 와닿거든요. 그래서 한 진짜 뭐 사무실 들어오셔가지고 한 저처럼 한 뭐 하루에 주, 아, 일주일에 한 주 삼 회 이상 운행을 하신다 하면은 한 이 주만 타시면은 아마 금방 적응하시면서 어떠한 좀 일하는 법에 대해서 제대로 아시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저는 <clears throat> 여기 용인 동백역 근처 잘 왔고요. <clears throat> 운행시간 한 시간 좀 안 걸렸고 요금 사만 원 받았습니다. 그리고 점심시간이어서 밥 먹고 여기 지금 동백역 근처에, 역사 근처 지금 커피도 하나 테이크아웃 해서 커피 먹으면서 <clears throat> 콜 근처 콜 나오면 잡아서 움직이려고 조금 <clears throat> 그냥 한가롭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네. 또 방금 전에 또 뉴스로 지금 저기 윤석열 대통령 파면 당-, 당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지금 또 엄청 난리네요. 그래서 최대한 오늘은 서울 쪽 지역은 좀 안 가려고 합니다. 피하려고 합니다. 집회라든지 뭐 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는. 그래서 집 근처 또는 경기 남부 쪽으로 가려고 하고요. 네. 아니면은 집으로 복귀한 다음에 이따 저녁에나 대리 조금 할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큰 무리는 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커피 좀 먹으면서 좀 햇빛을 좀 만끽하도록 할게요. 아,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오십 분, 거의 한 시 다 돼가네요. 전철을 탄 다음에 일단 기흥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콜이 없네요. 근처에 콜이 좀 있으면 타고 가려고 했는데, 아이고, 다음 시간에 건너야겠다. 네, 저는 동백역에서 지하철 타고 여기 청명역 왔고요. 이쪽 근처에 벤츠 수원센터 있거든요. 네, 여기서 탁송콜 잡아서 저 화성 정남, 저희 동네 집 근처 가는 콜 잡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주간으로 가볍게 이렇게 탁송 두 콜만 뛰고 집에 가서 쉬다가 저녁에 대리로 전향을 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벤츠 매장 저쪽 반대편에 있거든요. 네, 저는 여기 정남 도착했고요. 바로 또 운 좋게 버스 정류장 앞이네요. 여기 차 도착지가. 그래서 차 여기 저기 보시면 저기 앞에 대놨고, 여기서 이제 저 버스 타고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운 좋게 버스 한 이, 삼 분이면 바로 또 오겠네요. 네. 그래서 저희 집까지 한 버스 타고 십오 분 정도면 되고요. 지금 현재 시간 네, 두 시 오십 분입니다. 집에 도착하면 한 세 시 조금 넘겠네요. 그래서 저는 좀 쉬고 저녁밥 먹고 그리고 저녁에 나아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은 저희 구독자님들 보시기에 뭐 불편하지 않으시죠? 편하시죠? 네. 그래서 아무튼 오늘 주간 탁송은 두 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따가 다시 이어서 킬게요. 감사합니다.